나는 고등학교 2학년 윤예진. 오늘은 새학기 첫날이다.
자, 내 이름은 신중훈이야. 1년 동안 잘 지내보자. 먼저 반장을 뽑기 전에 임시반장을 뽑아야 되는데 먼저 해보겠다 하는 사람.
저요.
지은이? 지은이 먼저 하겠다는 모습이 보기 좋네. 1년 동안 잘 부탁해.
네.
야, 쟤가 우리 학교 공주님 아니야?
제가 걔야? 왜 선생님들이 오냐오냐 해준다는 게.
그러게, 나도 금수저로 태어날 걸.
너네 다 들리거든? 알지도 못하면서 그딴 식으로 말하지 마. 임지은이 얼마나 공부 열심히 하는지 알기나 해?
예진아! 예진아.
왜? 너 괜찮냐?
괜찮아. 나 입학했을 때부터 많이 들었어.
그래도 너 욕하는 거잖아.
익숙해.
어, 레이아웃 디자인이 뭐지? 선생님한테 물어봐야겠다. 저기 쌤. 에이, 아니겠지.
예진아, 뭐 여기서?
어, 아니야. 그냥 뭐 선생님한테 물어보려고 온 거였어.
얘들아, 내일 수행평가 준비 다 했어? 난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난 이미 다 했지롱.
아, 내일 수행 있었지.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과 돈 사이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임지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아니, 살고 있는 우리는 TV만 봐도 아, 망했다.
자, 지금부터 말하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나와주세요.
저는 우리가 사는 세계에 대해서 발표했습니다. 여러분은 흰 봉투를 상상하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부정, 비리, 청탁이 생각납니다. 여러분도 깨끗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임지은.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과 돈 사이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임지은이라고 합니다. 아, 다시 할게요. 감사합니다.
왜 그렇게 시무룩해 하고 있어?
나 수행 망한 것 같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아니야, 그래도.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콜, 어디로 갈까?
삼떡 고고.
콜.
얘들아, 이거 쌤이 보고 사인하래.
어, 나.
와, 씨. 내 점수 무엇? 실화임?
만족?
어, 뭐지? 이상하다.
야, 진짜지. 대학 프리패스라니까.
야야, 뭔데? 나도 어떻게 좀 알려줘봐. 아니, 글쎄, 인턴 점수가.
지수야, 쓰레받기 어디 있어? 몰라. 아, 알겠어.
야, 같은 주번인데 너무했다.
야, 넌 진짜 양심도 없냐?
내가 뭐 잘못했어?
이거 나.
민준, 너 일로 와. 너 애들이 왜 저러는지 짐작가?
수행평가 점수 때문인가?
확실하지 않아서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저번에 너희 엄마랑 담임이랑 하는 얘기를 우연치 않게 들었어.
짱짱 높으시네요.
저기 쌤.
선생님 아들이 이번에 X회사 인턴으로 들어갔죠?
아, 네. 아, 그걸 어떻게 아시죠?
아, 우리 남편이 X회사 인사팀에 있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우리 지은이 루이대 가야죠.
가야죠.
도와주실 거죠?
네, 당연히 가야죠.
에이, 아니겠지.
예진아, 뭐해 여기서?
어, 아니야, 그냥 뭐.
우리 엄마가?
응, 확실하게 너희 엄마였어. 그게 청탁이라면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엄마, 저 말하기 발표 때 종이만 보고 읽었는데 만점 받았어요. 혹시 뭐 아는 거 있으세요?
아, 그거 비밀인데 엄마가 너 몰래 선생님한테 귀뜸 좀 했어. 우리 딸 수행평가 만점 받아야지.
엄마, 제가 언제 그런 걸 부탁드렸어요.
그냥 지은이는 엄마 믿고 하던 대로만 해.
내가 원한 건 이게 아닌데.
어, 지은아, 왜 전화했니? 논술학원 가고 있지?
엄마,
아참, 엄마가 과외 선생님 새로 구했어.
내가 싫다고 했잖아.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또 그 소리다. 엄마가 뒤에서 다 해준다고 했지. 너 이래야 루이 대학교 가지.
애들이 다 알고 있어. 엄마가 선생님한테 귀뜸한 거.
무슨 소리야, 지은아.
임진,
나 어떡하지? 이제 끝났어.
뭐가 끝나? 애들한테 진심으로 사과해야지.
사과하면 일이 끝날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과는 해야 되지 않겠어?
얘들아, 내가 너네에게 할 말이 있어. 2018년 4월 12일 국어 말하기 수행평가 내 점수는 사실 조작된 점수였어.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하네. 역시.
나로 인해 피해를 받은 친구들에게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약속할게. 정말 미안해.
사과한다고 해서 이 일 모두 해결될 것 같아?
사과하면 다 끝나는 줄 알아?
담임 선생님은 그날 이후로 보이지 않았다. 지은이도.
지은아, 오늘도 밥 안 먹을 거니? 지은아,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는 네가 더 나은 생활하고 더 잘되기 바래서 했던 거야. 엄마가 너의 입장을 잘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 이제는 정말 그러지 않을게.
얘들아, 국어 말하기 점수 다시 나왔대.
부당한 이득을 얻지 말라. 그것은 손해와 같은 것이다. 고대 그리스 시인 헤시오도스.